수아를 그리워하다 문득 나는 무엇인지 되돌아봤다. 내가 곧 수아였고 수아를 통해 내 존재 이유가 정당화됐지만 그녀가 없는 지금 과거와 현재의 나를 살펴볼 필요가 있었다. 제주바당을 사랑하고 여행을 좋아한 철부지 같은 남자. 아니 평생을 어린아이처럼 순전함을 잃지 않고 살겠다고 다짐한 사람. 모두 떠난 지금 다시 혼자 남았지만 3년째 벗은 몸과 발로도 꿋꿋하게 잘 견뎌내고 있는 인간. 덥수룩한 수염에 비쩍 마른 몸을 하는 중년. 하루 한 끼라도 먹으려고 황폐하고 오염된 마당에 기꺼이 몸을 던지며 사람들 눈을 피해 빈집을 수색하는 데는 이력이 난 비렁뱅이. 과거 나는 온통 제멋대로인 교만하고 자아가 강한 인간이었다. 젊었을 땐 밑바닥 인생을 살며 더러운 옷을 입은 부정한 인간이었다. 철학 석사과정까지 마치고는 시대를 더 알아야겠다며 택시 운전도 하고 노가다도 택배일도 하고 성매매 여성의 자활을 돕는 활동가들과 글쓰기 모임을 하다가 기자로 스카웃됐다. 지도교수가 흠을 보장해준다고 해서 박사과정에 진학했지만 배부른 노름인 것 같아 그만뒀다. 전국 전세계를 쏘다니며 여행하고 글쓰고 책도 내고 여러 번의 동거도 하며 조르바처럼 살았다. 30 중반부터는 수영에 미쳐 살았다. 전염병이 창궐한 뒤에야 제주로 이주했다. 해남이 돼 물질하고 목공을 배우고 글을 쓰는 한량짓을 더 하고 싶었기 때문이리라. 그러다 원인 모를 감염으로 고생하다 월령에서 수아를 만났고 여기까지 왔다. 의심 많고 회의적이며 경계심이 강하고 고집은 무척 세다. 옳다고 믿는 일에는 모든 성심을 다하는 열성도 있었다. 한번 무언가에 미치면 끝을 보지만 그 끝 너머에 무언가 있다는 걸 알면서도 쉽게 흥미를 잃는다. 읽기와 글쓰기를 좋아해 지독히 자기중심적이다. 모든 성향이 마음으로 향해 있다는 말이다. 루이스와 톨스토이, 사르트르, 부코스키, 이승우를 좋아한다. 읽은 책만 해도 10만 권은 좋게 넘을 거다. 지금 와서 이런 게 무슨 소용일까? 칼을 쳐서 쟁기를 만들듯 전쟁 같았던 삶을 반복하지 말고 미래로 나아가야 한다. 지금 내게 너는 누구냐라고 물으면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다. 지금 여기 있는 살아남은 사람. 모든 걸 미리 꿰뚫어 보고도 세상에 남겠다고 한 사람. 남들은 하지 못한 경험으로 마지막 해야 할 일, 장차 올 일을 외치며 알리며 설명해야만 하는 사람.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봐도 알지 못해 황폐할 상황을 알고도 지금 남아있는 극소수의 사람들과 예로부터 들었던 하나의 사상을 공유하면서 두려워 말고 겁내지 말고 감사를 창화하고 악에 저항해 선한 싸움을 이어가야 한다고 믿는 사람. 자야 할 시간이 지나면 일기는 언제나 헛소리다. 나는 그냥 아무것도 아닌 인간일 뿐이다.